안녕하세요. 김영기TV 김영기입니다. 태풍 타파가 부산을 무섭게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내린 비 피해 입으신 분도 많으실 텐데 빠른 복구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이 아닌 유튜브 방송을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유튜브 가서 김영기TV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화미주 미용경영 이야기를 봐주었습니다. 저는 3년 2개월 동안 식사 많이 공짜로 또 맥주도 음료수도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제 영상을 봤던 분 잘 보고 있다는 인사도 많이 들었었고 길거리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 주어서 흐뭇했습니다. 영상을 너무 잘 보았다고 인사하는 분들, 남편이 보라고 해서 자기도 보았는데 야, 정말 대단하다, 좋았다, 이런 여자분들도 많았습니다. 영상 찍는 거 쉽지 않습니다. 어떤 내용을 전달해야 할까에서부터 해서 이제 유튜브로 해서 편집에 자막에 효과까지 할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왜 하느냐? 왜 할까? 예, 바로 저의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 그리고 사회생활 경험담과 제 삶, 제 사고, 생각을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같이 성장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합니다. 화미주 미용실 어디로 가고 있나? 대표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비전 공유, 제 생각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전에 방송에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아침 조회를 해야 한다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회가 있는 미용실은 망하지 않는다라고도 했죠. 지금 폐업, 휴업, 망한 친구들 보면 조회가 있었던 미용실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우리 미용실 이번 달 행사, 무슨 행사를 할 것인지, 지난달 행사는 반응이 어떠했는지, 좋았는지 좋지 않았는지, 거리 홍보 나가고 있는데 반응이 좋았다 좋지 않았다, 소개 마케팅 신신당부에서 추천 소개시켜 주세요라는 마케팅을 했는데 고객님 반응이 좋았다 좋지 않았다, 개선점 보완점, 다시 또 해야 되는가 안 해야 되는가 등등, 이런 이야기 카톡으로만 공유하는 게 아니라 직접 아침 조회 시간에 공유할 내용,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조회하는 점장님들 깝깝합니다. 제가 30여 년의 경험을 했습니다. 직원들 모아놨는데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laughs> 정말 깝깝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보험 세일즈, 책 판매 세일즈, 자동차 세일즈 왕 이런 책을 보고 조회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심정 잘 알죠. 이제 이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다 이겁니다. 물론 미용실뿐 아니고 다른 기업도 다른 서비스 업종도 똑같이 조회 자료로 활용해도 될 만한 내용들을 올리겠습니다. 네, 아침에 틀면 좋을 내용 김영기 TV에서 조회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오늘부터 365일 조회 방송, 주제에 맞는 영상이 아닌 조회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맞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김영기의 아침 조회 방송 많은 기대 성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